다음 기술은 sweep을 해보겠습니다. 오늘 할 sweep은 shin on shin 또는 shin to shin이라고 불리는 가드인데, 내 정강이와 상대 정강이를 십자가 모양으로 맞붙여서 sweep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시작은 어, 나보다 어, 정말 레벨 차이가 많이 나지 않는 이상 가장 비추천하는 것은 드러눕기. 이거는 그 <laughs> 정말 나보다 못한다고 생각하지 아, 않는 사람이라면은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, 가드 하실 때. 그래서 항상 sitting에서 내가 유리한 그립을 잡고 가드를 들어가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그래서 sitting 할 때 butterfly sitting, 그 다음에 손의 베이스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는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는데, 저는 기동성을 위해서 butterfly보다는 butterfly 엉덩이로 걸어야 돼서 좀 느리기 때문에 shin on shin 가드를 할 때는 저는 한 손을 베이스로 사용해서 엉덩이를 가볍게 움직여서 상대를 따라갈 수 있는 sitting 가드를 먼저 선호해서 이걸로 하겠습니다. 그래서 sitting 할 때 베이스는 너무 멀리 또는 너무 가깝게 짚으시면 안 돼요. 그래서 내가 언제든지 이 손과 이 발로 내 엉덩이 움직일 수 있는 베이스 잡아주시고, 팔꿈치는 내 무릎 바깥쪽이 아니라 안쪽에. 그래서 상대가 내 무릎을 잡고 안쪽으로 죽이려고 했을 때 내 팔꿈치가 있으면은 덜 죽여질 수 있어요. 그래서 오늘 할 거는 한 손을 베이스 짚은 상태에서 내 shin을 먼저 상대 shin에 걸어주세요. 그 다음에 팔꿈치가 무릎 안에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상대 오금, 그 다음에 힙 inside, 힙이 따라 들어가 주세요. 상대가 나한테 가까이 오면 뒤로 멀어지면 되고, 상대가 뒤로 빠지면 쭉쭉 따라갈 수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 손, 이 손을 캐치할 수 있냐 없냐. 그래서 먼저 기본 basic 테크닉은 상대 손을 쭉 당겨오는 거. 상대 손을 쭉 당겨올 때 지금 정면인 상태에서 이 shin on shin 가드는 위험해요. 그래서 내가 shin on shin 걸고 상대 손 싸우기 위해서는 상대보다 안쪽이면서 바깥쪽, 상대 반대쪽 무릎이 향하는 쪽으로 머리와 손을 짚어주시면 돼요. 그래서 여기서 상대 손을 캐치해서 오금 뒤에 있는 손으로 넘겨주세요. 그래서 만약에 이 상대가 나보다 힘이 정말 세다 그랬을 경우에는 기무라처럼 내 손목을 잡고 안으로 쭉 당기면서 슬라이드 해서 그립을 안에서 바꿔줄게요. 그 다음에 반대손으로는 상대 목기 잡을 때 반대쪽이 아니라 어깨를 죽여서 상대 이쪽으로 넘어뜨릴 거예요. sweep을 할 때 힙, 발목, 그 다음에 어깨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만 완벽하게 컨트롤하면 sweep이 될 수 있는데, 이번 sweep은 상대 어깨를 완전히 가져와서 sweep을 하는 sweep입니다. 그래서 다시 보여드리면은 신호신 들어가서 상대 손 캐치, 오금 뒤로 쭉 가져와서 누우면서 상대 가져와 볼게요. 어깨를 완전히 뺏으면서 상대 shin 걸어준 정강이를 쭉 밀어주세요. 앞으로. 근데 중요한 포인트는 내 무릎이 너무 열리거나 너무 닫혀있으면 상대 밀 수 없기 때문에 shin을 걸어준 상태에서 내 무릎이 상대 무릎 외측을 자연스럽게 꺾어주면 가볍게 밀 수 있어요. 그래서 누우면서 쭉, 쭉, 그 다음에 무릎으로 쭉 펴주면서 저는 일어날게요. 여기서 팔꿈치 베이스, 그 다음에 펀치, 상대보다 높게 올라가면 패스까지 쉽게 갈 수 있습니다. 다시 sitting, sitting, sitting해서 상대 shin, 오금 들어가 주세요. 그 다음에 상대 손 싸움에서 상대 손 캐치해 주신 다음에 누우면서 눈으로 빠르게 목깃이 어디 있는지 보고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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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 해서 상대 펀치, 펀치, 팔꿈치 베이스, 머리, 머리. 반대쪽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래서 이 가드 할 때, 어, 제일 어려운 게 사실 이 손이랑 싸우는 건데, 이 손을 내가 억지로 당겨올 수도 있지만 이 가드는 세팅이 정말 쉬워요. 그냥 이렇게 있다가 shin만 집어넣고 몸을 반대로 눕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정면으로만 안 누우면 돼서, 상대가 제 이렇게 바지깃을 잡고 바지깃을 잡고 있다. 바지깃을 잡고 있다. 그럴 때 저는 제가 어, 나 이거 하려 한 건 아니지만 너무 자, 바지깃이 다리만 밀어주면 세팅이 되기 때문에 보이시죠? 이렇게. 그래서 상대가 내 바지깃을 딱 잡는다. 그러면 저는 주저하지 않고 너무 쉽게 세팅돼서 들어갈 것 같아요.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고, 그 다음에 세팅은 다 됐는데 상대가 너무 쉽게 넘어가지 않으려고 해요. 손, 손 짚고 베이스 짚고 베이스 짚고, 아, 안 넘어질 때, 안 넘어질 때 오른손 놔주시고 상대 힙을 컨트롤 해주시면은 백 테이크로도 연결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까지 사용하실 수 있는 sweep을 해봤고, 다음은 이제 submission 하나 남았습니다. <laughs>